오늘 이제 공공기관 자산 매각을 포함한 합리화 방안이 발표되죠. 모르 계십니까?
국토부요?
정부 전체 중요한 발표 내용인데 며칠 전에 발표하려다가 좀 연기돼서 오늘 발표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 국토부 산하의 LH 관련된 사옥 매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 지역구 분당구 오리역에 있는 사옥입니다. MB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14번인가 입찰을 붙였는데 모두 유찰된 사옥입니다. 주거시설을 못하게 하고 판매시설도 못하게 하고 주상복합도 못하게 하고 오피스 용도로만 이 건물을 사라하고 조건부 매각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낙찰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에 또 다시 이제 입찰이 시행이 되고 가격이 무려 2년 전보다 1,200억 올랐습니다. 아마 작년 재작년 공시지가가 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낙찰이 되겠습니까? 지금 부동산 경기에 정부의 이런 자산 매각을 통한 재무구조 건전화 작업이 너무 형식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의 부동산 상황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리고 14번이나 유찰된 사옥인데 가격도 1,200억 올려서 입찰을 시도를 한단 말입니다. 팔리더라도 아마 4천억 언더로 가야지 팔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과거에 안 팔렸으니까. 재무구조 건전화가 목표랍니다. 지금 LH가 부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 140조 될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LH의 경기지역본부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당연히 지금 인천본부가 있고 서울본부가 있으니까 경기지역의 임대아파트도 가장 많고 1, 2, 3기 신도시가 다 포함되어 있고 주거복지정책이 경기본부 위주로 이루어지거든요. 자, 이게 팔리더라도 지금 직원이 한 1,000명 근무하고 있습니다. LH 직원들하고 자회사 직원들, 협력업체. 그분들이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새로 땅을 사서 짓든지. 지금 또 평당 건축비가 얼마나 비쌉니까? 과연 4천억 언더로 매각이 됐을 때 이것저것 필요 경비를 떼고 재무구조 건전에 얼마를 쓸 수 있을까요? 140조의 부채를 갖고 있는 LH입니다. 전혀 정부의 목표에 맞지 않는 자산 매각 저는 발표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들이 잘 살펴보고
12년간 14번 입찰 공고를 내다 보니까 LH 직원들의 직업 안정성에도 많이 사기를 떨어뜨리는 거죠. 이게 매각이 되면 어디로 갈지 모른다. 이런 것들이 LH 직원들에 대해서도 상당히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고요. 또 지역의 저희 상권에도 아주 부정적입니다. 이 매각 발표가 날 때마다 지역 상권이 흔들거리는 거죠. 야, 이 1,000명 직원들이 점심 저녁을 먹고 이 상권이 버텼는데 이게 어디로 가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어떤 사회적 비용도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정부가 추구하는 큰 틀에서의 재무구조 건전화, 뭐 합리화 좋은데 이 구체적인 내용들이 과연 그 목표에 맞는 것인지는 장관님께서 챙겨봐 주셔야죠.
예, 챙겨보겠습니다.
확실히 챙겨주시면 됩니다.
예, 확실히 챙기겠습니다.
<laughs> LH 규모에 맞지 않는 아주 작은 부분인데 과거 12여 년 이상의 시도를 했는데 안 된 부분을 다시 가격을 올려서 또 시도를 한다는 것이 정말 제가 보기에는 있을 수 없고 이룰 수도 없는 그런 사안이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합리적으로 우리 국토부가 접근을 하고 또 LH의 잘못된 부분도 물론 있죠. 하지만 또 직원들의 사기도 또 함께 고려해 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잘 판단하셔서 이번에 만일에 유찰이 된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이런 시도를 하지 말고 이 건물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 그런 방법으로 어프로치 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잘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